안녕하세요. 차이나 목장을 섬기고 있는 김규봉 목자입니다. 이번에 한파로 인해 많은 분들이 아직 어려운 그 시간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큰 사고 없이 무사히 잘 이겨내기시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본문 말씀은 민수기 21장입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2절부터 11절입니다. 조금 길지만 성경을 펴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회막문에서 2절입니다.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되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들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저는 지난주 코너스톤 교회를 113 우리 훈련자들과 함께 섬길 수 있는 기회를 또 가졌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일은 없었지만 섬길 수 있다는 생각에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동참했습니다. 같이 동행하셨던 분들도 함께 많이 도전받고 감사하고 은혜로운 시간이었다고 보냈다고 하셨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날 어떤 작은 사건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받으러 오신 한 홈레스 분이 어떤 알 수 없는 이유로 소란을 계속 피우고 있었습니다. 내용은 듣지 못해서 그분이 어떤 요구를 하는지는 알 수 없었어요. 그분의 태도는 뭔가 정당하지 않은 것을 억지로 요구하는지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배웠던 것은 목사님들과 다른 분들의 섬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누구 하나도 동요하지 않고 모두 조용한 가운데 각자 맡은 바를 충실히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그 사람의 입장을 변호한다든가 옹호하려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과연 그분이 요구했던 것과 불만이 무엇이었던지 저런 식으로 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을 거라는 것을 확실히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자신들의 분깃을 요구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본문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들의 입장을 모세에게 읍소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을 때 어떻게 그분 앞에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배우시길 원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타당함과 정당함을 통하여 무엇을 상대하게 요구할 때 담대함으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우리는 무엇인가 적당하지 않은 것을 요구할 때는 언성을 높인다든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은 채 자기만의 입장을 호소하고 그것을 정당화하려 할 때는 저에게는 있었던 것 같았는데 우리 <laughs> 뉴송의 지체들은 분명 한 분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멘. 순리에 어긋나는 행동을 타당하게 만든다는 것은 누가 봐도 어리석은 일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세월 고집을 부리고 올바르지 않은 것을 선동했던 제 모습이 있었음을 그날 코너스톤 교회에서 소나를 피우는 사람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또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론과 모세에게 반기를 들었던 고라와 그의 무리들이 땅이 열려 그 안으로 빠지고 몰살당했죠. 그 사건과 비록 대제사장인 아론의 아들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불을 제단 위에 드린 이유로 죽었던 사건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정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올바르게 감당하지 않을 때 우리는 우리의 행동에 대한 타당성을 자신 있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 슬로브핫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과 연합하지 않았으므로 죄를 지지 않았다고 피력합니다. 그 덕분에 이 5명의 슬로브핫의 딸들은 비록 그 당시 하대받았던 여자라는 입장이었다 하더라도 모세에게 자신들의 입장과 권리를 설명할 수 있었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모세는 그 자녀들 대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들의 사연을 하나님 앞에 아뢰게 되죠. 그리고 그 내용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합당하게 여기시고 그들에게 분깃을 주라고 허락하십니다. 7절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슬로브핫 딸들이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어다. 아멘. 슬로브핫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핏줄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죽기가 가까워졌을 때 요셉의 두 아들을 불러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합니다. 그 대를 축복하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축복을 잊지 않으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의 후대들의 축복의 약속을 민수기 27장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연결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전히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구약 시대였다면은 우리는 벌써 죽어야 마땅한 그런 죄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을 수 있게 되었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걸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매 순간 나의 입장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선하고 당당한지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일하고 섬기는 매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새벽을 열면서 주님 말씀으로 먼저 우리 머리를 또 열고 마음을 열고 우리 눈을 엽니다. 아버지, 부족함이 많은 저희들이 비록 실수를 하더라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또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고백하였을 때 그것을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믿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 우리 고라의 자손들처럼 어리석은 그런 결정을 내릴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큰 흐름에 우리가 반기를 들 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이 보기에 정당한 것이라면 옳게 이루어질 것이고 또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께서 폐하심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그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길 원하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뉴송의 우리 형제 자매님들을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앞으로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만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저희들 될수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 좋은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렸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